네, 늦은 밤 시간 우리 꼬물이들 오늘 하루 많이 피곤했는지 좀 쿨쿨 자고 있습니다. 자, 볼까요? 자, 우리 반장 레오, 네, 쿨쿨 자고 있어요. 다음에 우리 잠만보 찰스 쿨쿨 자고 있어요. 다음에 우리 제일 바쁜 루이, 네, 역시 쿨쿨 자고 있습니다. 아이고 발 귀여워. <laughs> 다음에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루시, 네, 상어도 잡고 원숭이도 잡은 우리 루시, 네, 역시 자고 있어요. 다음에 우리 토토, 우리 토토도 루시 옆에서 사이좋게 자고 있네요. 우리 애기들 하루가 다르게 점점 무럭무럭 크고 있어요. 네. <laughs> 얼굴에 잡힌 주름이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laughs> 우리 레오, 찰스, 루이, 루시, 다음에 토토 사이좋게 자고 있습니다. 내일 또 우리 애기들 사이좋게 잘 지내고, 예, 영재학교 수업 잘 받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애기들 얼굴도 주름이 있어서 귀여운데 배도 통통하게 나와서 귀여워요. <laughs> 네. 너무 귀여운 거 있죠. 네. 특히 우리 찰스 귀, 찰스 배, <laughs> 우리 찰스 주름, 네. 완전히 치명적인 매력이에요. 자, 우리 애기들 좀 행복한 꿈을 꾸고 있는 애기들입니다. 네, 이상으로 우리 애기들 모습 담아봤어요. 감사합니다.